아유, 선생님 한번 설명 한번 해주시죠. 옛날 구들장 같은데.
예, 그래요.
예.
근데 여기는 옛날 구석장에 저거, 저거 저놈이 더 지금 정확거든요. 저기에 설명서가 나오네요.
요, 요것도 지금 여기서 여- 열이 이렇게 통해가지고, 어,
예건이? 예, 예, 예. 요렇게, 요렇게 들어가면서 저기를 지금 현재 약간 막는 듯 했잖아요. 이렇게.
예.
그러니까 그, 그래야 열이 돌아가죠. 우리.
아, 불 열기가, 아, 그러네.
이렇게만 나가버리고 말잖아요. 원래는 이걸 전체적으로 말하자면요.
예.
여기가 아궁이면은 여기가 돌이 이렇게 두꺼운 놈으로 합니다.
아, 아, 그렇죠.
그래야 새벽까지 따뜻죠.
아, <laughs> 그렇죠, 그렇죠.
아마 연대가 아실 텐데, 그 정도면. 예.
세배가 있었다지.
여기가 얇으면요, 방, 방독만, 장판만 타버려요.
음.
새벽까지 못 가요. 이게. 예, 그 나머지는 이렇게 있고, 그래갖고 이렇게 그냥 저거 아궁이에서 바로 빠져나가 버리니까 여기를 좀 이렇게 돌아가게끔, 요걸 많이 나가고, 그러면 여기 왜 넓혀놨냐면은 여기가 더 좀 쉬었다 가게끔 이렇게.
아, 아하, 아. 장작이 들어가면 일이 들어갑니까? 밑, 밑으로.
아니죠. 여기죠, 여기.
아궁이.
아, 그렇죠. 아궁이가 여기가 있어요.
아, 여기, 여기서, 여기서 이제, 여기서 불을 떼고, 불을, 장작은 여가, 더가 있네요.
여기는 지금 방바닥입니다. 여기도, 예, 그리고, 그리고 요것도, 요것도, 요 아궁이가, 여기를 보시면 돼요.
음,
여기, 여기 와보세요. 여기 보면, 여기 설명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아, 아,
아, 아까 전에 이거 어디가, 여기, 여기.
아,
이게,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까 설명이 나와 있는데.
장작불 넣으면, 음, 아,
예, 예, 상장을 여기서 떼는데, 불은 반드시 위로 올라가요. 그러니까 시골에 이 솥단지 있는 것이 여 방바, 방독보단 거기 아궁이가 낮아요.
음, 그렇구만요.
이렇게 올라가라고. 이게 그래서 올라가면은 여기서 와가지고, 어, 여기가 제일 뜨겁죠.
아,
여러분들 여기가 살짝 낮게 해놓으니까 여기서 한 바퀴 돌아요.
아,
이게 이렇게 돌고 여기서 또 돌고 여기를 여기 이제 거기가 고래라고 고래.
바닥이구만. 굴뚝, 굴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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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래 여기 고래 안고래. 이 고래에서 왜 깊이 파놨냐? 저기압일 때 이놈이 연기가 밑으로 깔아앉는 경향이 있어요. 그 땅에 쫙 깔리잖아요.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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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우리 어릴 때 보면요. 어릴 때. 그때 그것을 이제 여기서 그래야 이놈이 내려갈 때 그놈에서 올라가고 나가요. 그리고 밖에서 바람이 불어도 여기 돌고.
음,
이게 요거, 요것을 제가 어떤 거니?
음.
요거, 아, 그럼요.
거기서부터 이제 장작불, 장작을 넣구만.
여기서 올 때, 이제.
음,
이놈은 우리가 진짜 과학적인 거예요, 몽원이. 이 열을 갖다가 소모 않고 외국 사람이 틀리게 밥을 해 먹고 다 해놓고 이놈을 이용을 하고 전체를 달고 놓으니까 한국의 그 온돌이 유명한 거예요, 이게.
음, 아, 아. 이용은 이용대로 하면서, 이용하고 나서도 그 불을 또 방을 덮이는데 활용하고, 음,
아, 그럼요. 어, 예. 네, 예, 한 거예요, 이렇게. 예, 예. 이게 여, 여, 여기도, 여기, 여기, 여기 나왔구만요. 이렇게 하고 찾고 하면 이렇게.
구들장입니까, 그거?
예, 예, 그렇죠. 이렇게 다가가게끔.
구들장 사이로, 음,
예, 예.
그래서 옛날에 제가 어, 이것을 알기 때문에요. 예, 학교를, 고등학교, 대학교를 다닐 때 주위에서 연탄 아궁이를 해더라고요.
음, 어,
그러면 내가 가서 해주면요, 방 따뜻하고 어떻게 만드냐고.
어, 아이고, 어, 어,
그래서 제가 설명을 했죠. 여기서 연탄 아궁이가 딱 있으면요, 요놈이 두꺼비 집 있었잖아요, 옛날에요.
음, 예, 예,
아시잖아요. 두꺼비 집이 살짝 십오 도 들리게 해놓고 이 후모대롱을 대개 사람들이요, 이런 식으로 후모대롱을 대요.
음,
이렇게 됐어요. 왜? 올라와, 이렇게 불이 올라와갖고 이걸 똑 들어가게끔. 그 보면요, 연탄불이 나오면요, 이 불이 요쪽으로 막 구멍으로 들어가요.
예,
그게 따뜻죠.
아, 그러겠네요.
예? 그걸 이용한 거예요.
음.